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트햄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10월 27일에 개봉하는 영화 프레디의 피자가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결론부터 말하자면 개봉 국가 리스트에 아직까진 한국은 없습니다만 아마도 최종적으로도 국내 극장에서는 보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유와 만약 정말 개봉하지 않게 된다면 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게다가 감사하게도 저에게 두 번째 광고가 들어오게 되었는데 이번 주제와 아주 밀접한 광고라 기쁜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이번 프레디의 피자가게는 유니버셜 픽처스에서 배급하고 블룸하우스가 제작을 하게 된 영화화된 게임 시리즈입니다. 블룸하우스는 공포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잘 알고 있는 제작사로 이번 달 19일에 인시디어스의 다섯 번째 시리즈인 빨간 문이 국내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제작사는 저예산으로 고효율을 내는 유명한 영화사인데 프레디의 피자가게 영화 예산으론 36 밀리언, 한화로 455억 원의 예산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 정도도 당연히 큰 돈으로 느껴지겠지만 미국 평균 영화 예산이 최소 50 밀리언부터 시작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당연히 마케팅 범위 또한 제한적일 것이며 예상한 대로 개봉 국가 자체가 굉장히 적다는 걸 공식 발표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요즘 많은 OTT 서비스로 극장을 찾는 사람들이 줄어들어 영화사가 큰 고민에 빠졌는데 이번 프레디의 피자가게는 극장 개봉일과 같은 27일에 미국의 OTT 서비스인 피콕에서 동시에 공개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피콕이 국내 서비스에 도입된 OTT가 아닙니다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 채널의 두 번째 광고로 Surfshark의 지원을 받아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 브랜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VPN이 이제는 필수적인 시대가 왔기도 하고 더 중요한 건 오늘 영상의 주제인 프레디의 피자가게가 한국에 개봉하지 않더라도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VPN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Virtual Private Network의 약자로 가상사설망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더러 아직까지 VPN을 불법적인 시스템이거나 해킹 프로그램이라고 오인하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은 완전한 오해이며 오히려 내 데이터를 보호해주고 개인정보까지 암호화시켜 완벽하게 지켜주는 보호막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보호를 해주는 프로그램이 정부와 군사부처에서 쓰는 수준으로 내 정보를 악성 코드나 해커로부터 지켜준다는 건데요. 아마 지금 설명으로도 피부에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제 채널의 게임 정보를 전달해주는 만큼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도 게임을 좋아하실 텐데요. 여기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이 두 사이트는 정말 많은 게임들이 매일 쏟아지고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악성 코드가 깔린 프로그램도 있을 것이며 최근 유명 유튜버분도 어떤 팬게임을 깔았다 해킹을 당해 피해를 본 사례도 있었는데요. 이런 일이 비일비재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으며 VPN이 이 모든 것들로부터 지켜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장점이 여기서 끝나지 않죠. 바로 VPN의 최대 이점인 제한된 웹 컨텐츠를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예를 들어 지난 2월 호그와트 레거시가 뉴질랜드에서 먼저 선공개가 되었는데 VPN을 이용해 국가 지역을 바꿔 플레이한 분들이 많았으며 오늘 이 영상의 핵심인 프레디의 피자가게도 이 방식을 통해 해외 OTT인 피콕을 통해 시청할 수 있다는 건데요.
또한 지금 ghostam을 코드로 적용하면 Surfshark의 특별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거기다 24개월 구독 시 3개월 무료 이용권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원치 않으면 30일 안에 환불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으며 많은 분들이 10월에 개봉하게 될 프레디의 피자가게를 Surfshark를 이용해 빠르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유니버셜 픽처스 지사도 있고 꾸준히 다양한 작품을 가져오고 있으니 배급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데 과거 2017년에 개봉한 겟아웃도 지금은 이미 너무 유명한 작품이 되었지만 원래 한국 개봉 예정에 없던 영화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영화가 입소문으로 유명해지면서 국내 팬들이 직접 배급사에 개봉을 요청했고 펀딩까지 직접 도맡아 한국에서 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조던 필 감독은 겟아웃은 미국에서 낳고 한국에 키웠다라고 말할 정도로 국내에서 엄청난 인기와 수익을 냈다고 합니다.
겟아웃은 미국이 낳고 한국이 키웠습니다.
애초에 한국에 개봉을 안 한 이유가 감독의 첫 영화 데뷔이기도 했고 영화 자체의 장르와 스토리가 국내에선 비인기 장르라고 판단해 생각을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부분이 현재 프레디의 피자가게 또한 몇몇 부분에서 겹치지 않나 싶습니다. 바로 이번 이 영화의 감독도 신입 감독으로 아무리 원작자인 스캇 커슨이 참여했지만 그도 영화 제작은 처음이기에 일단은 자국에서의 평가 후 더 많은 국가로 수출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물론 국내에서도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작품이지만 게임이라는 특정 장르 안에 있는 영화이다 보니 한국에 개봉했을 때 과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의문이 들고 요즘 국내 영화 티켓이 상당히 비싸 블록버스터 영화급이나 범죄의 도시 정도가 아니면 마음의 문을 열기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또한 이미 미국 스트리밍으로 공개하기 때문에 한국에 공개할 시 영화관이 아닌 OTT 서비스로 풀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Somebody don't know what kind of day I have with all this weight couldn't hold my baggage. Don't hold me back from my habits.